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JMTV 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김채연입니다.
자, 오랜만에 재밌는 차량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 오면서 딱 한 줄 요약이었죠? 물건이다.
자, 전국에 가장 좋은 컨디션이 좋은 에쿠스 1세대입니다.
외관만 보셔도 느끼겠지만 외관으로도 부족합니다. 실내도 그렇고요. 하체가 최고입니다.
아마 지금까지 봤던 1세대 에쿠스 중에서는 전국에서 탑이 아닐까.
정말 자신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자신 있습니다.
네, 진짜 엄청 힘들게 엄청 귀한 매물 에쿠스 2003년식 JS350 밸류 모델입니다.
네. 네. 밸류.
에쿠스는 많이 팔렸죠. 1세대 모델도.
아, 이것도 굉장히 많이 팔렸죠?
자, 1세대 모델은 이제 99년 4월에 최초로 나왔고요.
네. 네.
2003년도까지 나오다가 2003년 이제 후반기부터 바뀌었죠.
네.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었죠?
2008년까지 이제 2세대가 나오는데, 이제 후기형 같은 경우는 이제 3년부터 8년, 얘가는 약간 좀 둥글둥글해요, 라인이.
아, 라인이.
근데 얘는 이제 1세대는 뒤에 각이 져서 일명 각 에쿠스.
전 이게 더 제 취향이에요, 가쿠스가.
자, 각 에쿠스 모델입니다.
네.
이 모델은 이제 한국에서 현대에서 독자 개발은 아니고요.
네.
미쓰비시랑 공동 개발했었어요.
아, 그럼 엔진 꽤 좋은. 네.
공동 개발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성공을 했는데 일본에서도 판매를 했거든요.
아, 이거를 같이.
일본에서 같이 팔았어요. 공동 개발했으니까. 일본에서는 실패했어.
아, 우리나라에서만.
우리나라에서만 성공을 했고, 이 당시에 동급 경쟁 모델이 뭐가 있었냐면은 체어맨
이때? 아, 1세대.
1세대. 그리고 뭐 기아에서는 엔터프라이즈.
그때까지 있었네. 네.
엔터프라이즈가 있었습니다. 그때 같이 이제 경쟁을 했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원래 이제 개발을 할 때 그랜저 후속으로 할 거냐, 다이너스티 후속으로 할 거냐.
아.
어떻게 보면 다이너스티의 후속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알기로도 다이너스티 후속 느낌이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차가 왜 특별하냐. 주행거리가 28,000km밖에 안 돼요.
아마 그 얘기 많을 거예요. 뭐 꺾었냐 이게 많은데, 아니면 실제 주행거리, 계기판 교체했나요?
안 했습니다.
실제 주행거리입니다.
원래 이제 1인 신조 차량을 두 번째 차주분이 사서 이 차에다 무려 600만 원을 발랐어요.
네. 놀라운 게 거의 차값 이상만큼 바른 것 같거든요.
와, 600을 발랐는데 하체를 올바라시 했어요.
그러니까 하체 뭐 소모품들을 올수리를 했다.
그렇죠. 거기다 타이어까지 해서 하체만 300만 원.
네. 일단 300 스타트가.
그리고 안에 보시면 어라운드, ambient,
맞아요. 어라운드 해놓으셨어요. ambient 해놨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안드로이드 150만짜리 해놨고요.
와, 이게 얼마? 300만 원. 600에 사서 600을 투자한 거야.
네. 질문이요.
네.
그럼 얘 올도가 아니에요? 순재치예요?
순제차야. 묵방 28,000km.
오, 말이 안 되는데요?
그지?
전 당연히 올도 한 줄 알았거든요.
와, 올도색이 아니야.
올도색을.
원래 있던 오리지널.
네. 아, 왜냐면 지금 때깔 보셔도 아시겠지만 위에가 진짜 거의 거울처럼 비치거든요. 그 안쪽을 또 안 볼 수가 없겠네요.
와, 보세요. 이렇게 깨끗해.
아, 몇 년식?
와, 2003년식.
아, 되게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23년, 22년.
여기까지도 깨끗해요. 여기까지도.
안에 보시면은 누유도 없어.
와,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내가 중고차 23년 하면서 처음 봐.
네. 이연식의 이 에쿠스가 이런 컨디션이다? 없어요.
28,000km가 나오기가 엄청 힘들어.
네. 근데 컨디션이 더 말이 안 돼요.
근데 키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키로수 짧은데 관리 안 되고 엄청 많거든. 일단 같이 한번 보자고. 라이트 어때?
와.
아, 너무 깨끗하지 않냐?
저 놀란 게 대표님. 라이트도 라이트 여기 크롬 한번 잡아주시면 안 돼요?
크롬도 와, 여러분 진짜 거울입니다.
거울이에요. 네.
아래쪽에 안개등도 깨진 거 없고요. 앞에 보시면 그릴도 봐봐요.
와. 왜 이런 컨디션이죠?
스크래치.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워낙 또 에쿠스 old car classic car를 좋아하니까 그치, 깨끗한 걸 산 거지.
대체. 네. 아, 매니악 하셔서.
어라운드 해놓은 겁니다. 아, 에쿠스 살아 있습니다.
엠블럼 살아있죠? 네.
그리고 와, 조수석에도 눈이 비셔.
아, 근데 진짜, 아니, 말이 되나?
그게 아니라 여기에 눈이 비셨죠.
진짜 햇빛 딱딱 비치거든요?
눈이 비셔요. 라이트 보세요, 여러분. 복원한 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 근데 백화현상이 1도 없어요.
일도 없어. 그리고 본넷에 어때냐?
네. 아, 거울 볼 필요가 없어.
<laughs> 본넷에 돌틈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거울 왜 봐? 여기 보면 되는데? 보여요, 여러분? 네.
전면 글라스에도 썬팅도 했어요. 썬팅 해놓은 겁니다.
짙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2연식이면 휠이 변색이 될 만한데 휠도 깨끗하고요.
네. 아, 조금 까지고 하죠.
타이어도 새 거예요. 2024년도 한국 타이어.
네, 지금 80% 이상.
그리고 타이어도 70만 원 주고 갈았대요.
네. 최근에 갈았네, 또.
갈았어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 단차난 거 하나도 없고, 와, 사이드 미러, 리피터, 어라운드 들어가 있고, 와, 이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around view도 보시죠. 네. 미쳤어요.
이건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요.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했지?
아니, 이게 솔직히 여기 밑에 조금 좀 울잖아요.
크롬도 봐봐. 그렇지.
칠이 전혀 없어요.
이게 이제 투톤이라 좀 스크래치가 생기는데, 와, 진짜 깨끗하고 중요한 거기 엣지 부분.
네. 전혀 없죠.
크롬 몰딩도 여러분 물때팅이 하나도, 와, 위에도 루프 쪽에도 깨끗하고, 중요한 거는 시트가 짜잔.
PPF 안 했는데도. 네. 아, 시트 보이세요?
와, 이거 무슨, 야, 이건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되죠. 이게 심지어 굉장히 밝은 그레이로 조금 이염이 생기잖아요.
빵실 빵실. 그리고 여기 비닐도 안 뗐어요, 이거.
왠지 모르겠는데 <laughs> 안 떼.
여기도 비닐도 안 뗐어요.
그러니까 몇 군데 좀 안 떼셨어요.
<laughs> 안 뗐습니다, 여러분.
네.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자, 여기도 봐봐.
아, 2열 보세요. 이거 왜 안 뗐는지 모르겠는데, 네.
아, 그리고 시트가 야, 이거 누가 중고차라 그래.
새 거 같죠? 말이 안 되거든요. 저기 손잡이 때 안 탄 거 봐요.
아, 진짜 이거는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여러분 이거는 차의 재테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재테크. 카테크, 카테크.
이거 가격이 올라가요.
맞아요.
뒤에도 보세요, 여러분. 타이어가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쪽 한번 볼까요?
와.
아, 이 각진 거.
그러니까 이게 멋이에요.
아,
그때 당시 이게 멋이에요.
야, 진짜 올드하지만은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잘했지?
이게. 네. 아니, 여기도 그렇고, 전 이때 너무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대표님?
와,
이거.
옛날엔 키를 이렇게 돌려서 꽂아서 각 그랜저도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요 감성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안에가 보이세요?
와. 야, 근데 안에도
아, 침대요, 침대.
넓긴 넓지만 진짜 깨끗하다.
깔끔해요. 네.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
아, 이게 순정 매트였나 보다.
순정 매트고, 와, 안에도 보세요.
네.
와, 안에도 타이어가 새 거야.
하단 쪽도 보이죠?
<laughs> 안에도 보세요.
스페어 타이어. 네.
와, 야, 안에도 진짜 깨끗하다. 그렇죠?
저기 옆에 20년생 매트막 살아있는 거 봐요.
야, 진짜 이거 28,000km.
와.
야, 이건 말이 안 된다, 이거 진짜, 그지?
네. 아! 제가 놀랬던 게 이거 오면서 기름 넣었거든요?
와.
주유구 안에가 깨끗해요.
아, 주유구 한번 보여줄게요.
저도 세차할 때 주유구를 닦거든요? 근데 얘도 깨끗한 거예요. 이거 보여요?
와, 진짜 찐이다, 찐.
23년 됐잖아요. 컨디션 보여요?
와, 이건 진짜,
그거만 열어보세요, 대표님.
와, 와, 진짜 이거는 안에도, 야, 이게 역까지 청소 다 한 거야, 이 차주분이.
깨끗하죠? 여기 깨끗한 거 본 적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하시는 거죠, 이 정도 컨디션이면.
야, 이건 이런 진짜 역대급이다, 역대급.
와, 그냥 감탄만 하려고 가지고 나온 차량이에요. 어쩌면은 뭐 대표님의 보물상자에 들어갈 수도 있을 정도의 굉장히 좋은 컨디션이고, 뒤쪽에도 제가 한번 얘는 앉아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와, 이거 보여요? 쿠션감 보이죠? 그러니까 어디 하나 주름지거나 숨죽은 게 없고, 요거 이렇게 그때 당시 좋은 가죽 쓰면 이렇게 해줬거든요. 여기도 때탄 거 없고, 2연식 때 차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여기 이렇게 늘어져 있잖아요. 전혀 늘어진 거 없고 안전벨트 새 거 같은 컨디션, 오염, 얼룩 전혀 없습니다. 여기도 보이죠, 컨디션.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마리시까지 가져가시는 분은 그냥 땡 잡은 거예요.
와, 예술이 아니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laughs> 엔진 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이게 13년식도 아니고 23년식도 아니거든요. 2003년식이에요.
나 28,000이 26,000이네.
심지어 더 적어요.
26,000km. 핸들도 보세요, 여러분.
아!
핸들이 사용감이 하나도 없어요.
네, 저 질문 있어요, 대표님.
와, 이렇게 깨끗하게 탔지?
이 차가 근데 12만이든 22만이었어도 컨디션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야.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 안드로이드 오토. 요것도 120만 원.
이걸 해놓으셨어요. 내비 다 되고요.
요거 또 후진 다 되고 터치 다 되고.
되죠? Around 보이시나요?
어라운드. 또 어르신들 또 이게 차가 커서 주차하기 어렵잖아요.
네.
어라운드도 해놨어요. 거기다 또 ambient.
여기 보이죠? 여기 은은하게 하단에 좀 심지어 그 스피커 있는 라인까지도 ambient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천정에도요, 보면은 담배도 안 폈어. 담배 냄새도 없지만, 와, 너무 깨끗하다.
아, 그러네.
여기도 봐봐.
이염이 전혀 없죠.
이 A pillar 쪽에 깨끗하잖아.
위쪽에도. 네.
그리고 전면 센터 쪽에도 버튼 까짐이 하나도 없어요.
네.
그리고 에어컨도 진짜 시원해요. 와, 그리고 대시보드 쪽도 깨끗하고, 여기 보시면 또 블랙박스 있어요, 여기.
저희가 따로 빼놨거든요.
네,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로.
앞뒤 다 있어요.
네.
설치하시면 되고, 헤드업도 싸제로 해놨어요.
헤드업도 있네.
헤드업도 했어요. 진짜 지금까지 에쿠스 본 것 중에서는 최고네.
그러니까 저희가 심지어 되게 많이 팔아봤잖아요.
이건 말이 안 된다.
근데 단연코 얘가 1위고 전국 1위라고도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6,000km짜리 과연 있을까? 거기다 차에다 600만 원을 발랐다고 하는데, 일단 저희가 이제 하체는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 거예요. 하체에 뭘 갈았는지는 하체도 보여드릴 거고, 일단 이제 요거 이제 외부 촬영이 끝나면 저희가 이제 식사를 하면서 시승 서비스를 하면서 과연 이게 겉만 또 번들하면 안 되잖아.
네. 시승. 소리가 나나 안 나나.
그죠? 하체에 뭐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차가 잘 나가는지, 미션이 변속이 잘 되는지 한번 점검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외관 컨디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우리가 역대급 말도 안 되는 가쿠스죠? 1세대 모델을 갖고 나왔습니다.
네, 얘는 감히 우주명차라고 해도 될 정도로 지금 컨디션이
그죠? 지금 우리가 문학경기장 안에 방지턱이 있는데, 와, 하체에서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
10년식 이후 이상의 차량들도 오다 가다 보면 가끔 소리가 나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
안 나면 이유가 뭐냐면 손님이 하체에다가 300만 원 들여서 싹 다 올바라시 했어요.
외관 보니까 쓰실 법 하더라.
하체 쪽에만 뭘 했냐면은 lower arm, upper arm, 활대 링크부터 해서 싹 다 갈아놨어요.
네. 그게 다 소모품이긴 하거든요, 정말.
타이어까지. 맞아요.
네. 얘는 누유가 없을 것 같아. 있을 수 없는 사운드예요.
당연히 없죠. 거기다 또 점화 플러그까지 꼬리도 갈아놨어요.
네. 플러그까지.
점화 플러그까지 싹 다 갈았기 때문에 진짜 올드 카 소장하시는 분들은 진짜 전화 많이 올 것 같아요.
얘는 그럴 것 같아. 아까 보통은 뭐 2연식에는 보통 교체를 안 하지만 관리 차원에서 한번 교체를 하신 것 같은데.
일단 요연식 차량들 점검할 때 가장 좋은 게 하체잖아요.
아, 맞아요.
하체에 이제 부식이 있냐 없냐.
많이 속썩이죠.
왜냐면 20년이 넘었으니까 하체, 그리고 이제 하체에서 소리가 있는지 없는지, 뭐 찌그럭 나는 소리가 나냐 안 나냐.
나이가 있으니까. 네.
안 납니다, 여러분.
전혀 안 나요.
두 번째, 에어컨이 시원해요.
네. 지금 제 머리 날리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풀로 틀고 있는데 굉장히 시원합니다. 냄새도 당연히 안 나고요.
나요.
이때 당시 뭐 연식 때 차량들 특징이기도 하겠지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승차감이 좋아요. 네.
하체를 다 이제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하체에서 오는 진짜 이 잔진동도 없고 소리도 없고, 네, 일단 승차감이 진짜로 물침대 같아요.
숨 막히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타이어도 새 거고. 네.
와, 그리고 잘 나가. 차가 진짜 잘 나가.
저도 그게 놀랐어요.
와,
아니, 왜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주행거리 대비하더라도 좀 답답하겠거니 하는데 되게 잘 나갑니다.
쏠리는 것도 없어요.
승차감이며 밖에서 들어오는 뭐 노면 소음도 거의 안 들리는 편이고, 첫 번째 차주분도 어느 정도 잘 타셨던 것 같아요.
아, 그치.
네, 그래서
맞아. 첫 번째 차주분이 워낙 관리를 잘했고, 왜냐면 이런 올드 카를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 중에 걱정거리 이거죠.
땡.
아, 이거 차 괜히 샀다가 괜히 뭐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 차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물론 저희가 3인 시승 서비스도 있지만 26,000km는 일단 여러분 말이 안 됩니다.
그럼 이 컨디션은 더 말이 안 돼.
아, 그죠.
2만 킬로대나 5만 킬로대 이렇게 짧은 게 있다고 하더라도 얘네 가죽이 조금 해지잖아요.
맞아요.
밝은 컬러에서 더 그럴 수 있는데 전 얘 시트 가리 한 줄 알았어요.
내가 에쿠스를 좋아해서 많이 이제 중간 입차를 하는데 항상 느꼈던 게 뭐냐면 키로수 적은 것들은 가끔 나와.
네.
근데 중요한 건 컨디션이 안 좋은 게 많아.
다 이렇게 나오는 게 힘들어요.
왜냐면은 23년 전에는 뭐 지금이야 이제 아파트에 다 이제 지하 주차장이 있지만 그 당시에는 아파트에 지하 주차장이 있는 데가 많지 않았단 말이지.
아, 다 5개죠. 서울도 다 5개 주차장이었으니까.
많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관리를 한다고 해도 뭐 나무 밑에 세워놨거나 아니 눈 맞고 비 맞고 그러면은요 차가 이 컨디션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송진. 절대 안 나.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거는 거의 뭐 따로 전용 주차장이 있던가 아니면 그 따로 루프처럼 포로 같은 거 씌워놓지 않는 이상 이렇게 관리하기가
그리고 또 차라는 거는 뭐 내가 조심해서 된다는 게 아니잖아. 남이 와서 박을 수도 있고, 솔직히 문콕이나 스크래치는 내가 원치 않아도 생기는 거야.
당하지. 맞아요. 100% 남에 의해 생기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이렇게까지 나는 와, 외판 도장 상태나 이런 실내 그 컨디션 봤을 때 지금까지 이런 차 못 본 것 같아.
네.
역대급.
진짜 역대급이라고 느꼈던 게 이 연식대 차들이 관리를 잘해도 간혹 가다가 실내에서 나는 그 특유의 냄새들 있잖아요.
와, 냄새도 있지, 그치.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아예 무향이에요.
담배 냄새나 찌든 냄새, 맞아.
아, 근데 궁금한 게 아무리 연식이 뭐 좀 됐고 아무리 그래서 해도 비싸지 않아요?
얘네는 뭐 차종이 시가라 뭐 금액대가 없어.
네. 아니 왜냐면은 각그랜드도 그렇고 뭐 포니도 그렇지만 놀란 게 500이 뭐예요? 거의 뭐 1,000만 원 넘는 애들도 많더라고요.
맞아, 많죠.
네.
그래서 올드 카, 특히 이제 이 에쿠스는 또 그런 게 있잖아. 우리 어르신들, 뭐 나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진짜 한창 사업 잘 나갈 때, 지금은 이제 뭐 다 정년 퇴직하고 연세가 이제 좀 60대, 70대, 뭐 80대 되신 분들이 이 에쿠스에 대한 로망이 있거든.
그때 당시에. 그치 그치. 손 좋으실 때니까 또. 네. 추억의 회상인 거죠.
그렇지.
그때의 성공의 회상.
그때 내가 타봤던 차량에 대한 로망이 있기 때문에 또 올드 car, classic car를 좋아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하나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얘는 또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격이 뭐 정해진 게 없습니다.
네. 그냥 부는 게 값이라. 네. 그리고 얘는 또 중요한 게 비교군이 없어요. 이 연식에 2만 킬로는 말도 안 될 뿐더러 플러스로 그 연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관리된 게 없기 때문에 정말 비교할 수 있는 그 어떠한 차량이 없습니다.
기어 변속도 잘 되고, 아까 엔진 시동 켰을 때도 엔진 음이 진짜 조용했잖아.
날카로운 것도 없고. 네.
부드러웠는데 와, 이건
그리고 얘가 울컥거림이 없네.
꿀렁도 없고.
네, 그게 없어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그 유행도 돌잖아.
아, 그쵸, 그쵸. 값진 게.
아, 돌아요, 여러분. 돌기 때문에 요즘은 젊은 친구들도 이런 거 사서 리뷰 많아요.
오히려, 맞아요.
젊은 친구들도 이런 거 아반떼라든가 이런 거, 또 신차 사기는 뭐하고 비싸니까
오히려 젊은 친구들. 아, 그죠. 그쵸. 또 Y2K 감성으로 또 감성 있게.
그런 분들도 많이 있고, 또 어르신들도 올드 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그때 추억이 있으니까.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거 전화 되게 많이 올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2003년식에 무사고에 26,000km짜리가 전국에 어딨냐고.
그러니까 실주행거리, 계기판 꺾은 것도 아니고, 네.
거기다가 외관 컨디션이면 외관 컨디션, 하체 정비 다 했지. 거기다 안드로이드에다가 ambient에다가 어라운드까지 타이어까지.
다 해놨잖아요.
야, 이거 진짜 내가 봤을 때는 두 번째 손님이 손해를 가장 많이 봤어.
많이 들었지, 공을.
첫 번째 손님이 이걸 사서 2024년도까지 탔어.
24년도요? 혼자 22년을 탔네?
근데 그 두 번째 손님이 이걸 사서 여기다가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 거지, 투자를 한 거지.
거의 21년 탔는데. 네. 투자를. 네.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손님도 손해 많이 보는 거야. 첫 번째 손님은 차를 많이 탔잖아. 20년 이상 탔잖아.
그분은 그 정도 값이면 잘 받은 거죠.
그죠? 이게 우리가 이제 원주에서 갖고 왔거든. 어르신이야.
아, 젊은 분이 또 아니었어요?
어르신이야. 어르신이 타갖고서 이렇게 다 세팅을 한 거야.
아, 근데 진짜 그게 뭐 이게 뭐 여유로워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차값만큼 투자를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아, 쉽지 않지.
600을 주고 사서 600만큼 투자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 그럼 뭐 차값만큼의 투자를 한다니, 맞아.
네.
쉽지 않지.
그게 금액을 떠나서 쉽지가 않은데 이 차주분은 근데 이런 상태였으면은 하고 싶었을 것 같기도 해요. 상태가 너무 좋아.
아, 여기 써있는네.
뭐가요?
그전 이제 엔진 오일을 갈았는데 다음 엔진 오일은 29,900에 갈면 돼. 그러니까 엔진 오일도 써놨어.
아,
그러니까 요거 보시면 이제 전진 카센터에서 갈았네요. 연락처도 있어요, 여기.
전진카센터. 관리를 벌써 다 하셨겠네.
한 거네. 여기 엔진 오일도 갈았네.
그리고 아까 화면에도 아마 실내가 담겼겠지만 실내 구석구석에 때 타지 말라고 비닐을 신차 비닐을 안 떼신 곳이 많거든요.
바닥에도 코일 매트까지 다 깔아놨네.
때 탈까봐, 때 탈까봐.
예, 원래 뒤에 원래 매트는 이제 뒤에 있고, 그리고 시트 상태도 이거 말이 안 된다.
순정은 네.
와, 이게 뭐 이렇게, 야, 이게 어떻게 이게 20년이 지났는데 이 시트에 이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다는.
이거 얘기했잖아요. 시티가를 했냐고.
근데 원래 재치야. 난 그러고 보면은 뭐 두 번째 분도 대단하지만 첫 번째 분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그치. 어쨌든 실내는 이 컨디션을 계속 유지를 하신 거잖아요.
아, 그렇지. 어떻게 보면 그분이 더 대단한 거야. 첫 번째 차주분이 와, 20몇 년을 이 컨디션으로 유지한 거고, 이분은 이제 더 탈라고 이제 하체랑 이걸 이제 추가한 거거든.
아, 그치. 아, 20몇 년을. 그러네. 근데 그분은 어쨌든 뭐 1, 2년밖에 안 타셨지만 원차주분은
일단 차 상태는 여러분 진짜 말이 필요 없어요. 이거는 진짜 백문이 불여일견. 내가 직접 타보고 운전해 보셔야 이 차의 진짜 진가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난 꼭 보셨으면 좋겠어.
일단 저희가 진짜 뭐 운행하면서 엔진 미션, 하체 잡소리 하나도 없고요.
네.
저희가 또 이제 점심을 또 맛있게 먹고 다시 한번 이 차의 컨디션지, 하체가 어떤지 점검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를. 네.
오, 다리.
다리 큰.
야, 다리 진짜 부드러워요. 이 삼계탕도 장사가 잘 되는 집 가야 돼. 왜냐면 이게, 제가 요리해봐서 알잖아.
아, 순환이니까
이게 이제 안 팔리면 냉장고로 들어간단 말이야. 다음날 다시 데펴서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맛이 없어.
안심이죠.
그래서 장사 잘 되는 집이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모든 게 신선해요.
아, 그치. 회도 그렇고 고기도 그렇고
맛있습니다. 그럼요. 여기는 주안 시민회관 사거리 쪽에 있는 삼계탕집이 맛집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인연통닭, 거기는 전기구이랑 삼계탕, 여기는 닭도리탕이 기가 막혀요.
전기구이 통닭.
닭도리탕이 껄쭉해갖고 진짜 맛있어. 나중에 닭도리탕 한번 먹으러 오자.
한 잔 땡기는 맛이에요?
아, 그렇지. 닭도리탕하고 요거 삼계탕 맛집입니다, 여러분. 놀러 오세요. 네. 국물도 진해.
맛있겠어요? 그거 되게 맑아요. 딱 들깨도 거 종류가 많은데 여긴 딱 이거 하나 맑은 거.
우와, 밑반찬이 좋아.
맛있습니다.
공단에 보다 사람 많아서
미리 예약 안 하면 못 와요. 근데 진짜 맛집들은 기본 찬 자체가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김치가 맛있어. 이거 뭐 왠지 건강해지는 맛 아니야?
자극적이지 않고. 이런 데 오면은 인삼주 같은 거 주잖아요.
이것도 줘.
그게 실제 술이에요?
응.
진짜 먹고 불면 나오는?
응. 그거 다 맛있잖아, 인삼 속에.
찐 술이구나.
근데 인삼 향이 되게 강하지. 인삼 술
이건 진짜 맛있다, 김치.
어쩌나 맛있지?
참기름을 넣은 건가?
그래서 빨리 먹어야지. 바로.
아, 회전이 빠르다는 증거네.
그렇죠. 여기는 바로 묻혀서 나오잖아.
아, 거기서 바로바로
인삼. 아, 난 인삼을 안 먹어요, 참고로.
인삼까지.
자, 저희가 또 이제 삼계탕을 맛있게 잘 먹고요.
네. 시원하게. 네.
자, 2003년식 각 에쿠스의 하체가 어떤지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희가 시운전 할 때 하체 소리가 1도 없었어요.
네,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자, 그러면 하체를 먼저 보기 전에 차 외관 상태를 한번 둘러볼 텐데, 와, 이 범퍼 하단 쪽에도 많이 긁히잖아요.
네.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네.
반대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야, 이거 진짜 역대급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타이어 그냥 새 거예요. 24년도 타이어. 그리고 여기 스탬프 라인도요. 와, 이렇게 깨끗해요, 여러분. 타이어 앞도 깨끗하죠? 앞쪽 보면은 앞 하단에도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 역대급 네, 에쿠스예요. 반대쪽으로 쭉 와서 보시면요. 네, 진짜 이거는 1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진짜 아주 귀한 자, 매물입니다. 자, 그러면요, 제가 일단 외관을 둘러봤고요. 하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체 보시면 하체 올바라시 여기도 요런데 녹이 생겨요. 다 갈아 놓은 겁니다. 볼 조인트부터 해서 하체 싹 다 갈아놨고요. 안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또 바닥에 또 부식 나지 말라고 언더코팅 다 해놨습니다. 여기도 다 갈아 놓은 거예요. 안쪽에도 보시면요, 여기가 미션입니다. 오일팬 깨끗합니다. 요것도 안에 등속 조인트까지 싹 다 새 걸로 갈아놨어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lower arm 쪽, 볼 조인트, 등속 조인트, 타이어도 여러분 편마모 없습니다. 24년도 타이어고요. 와, 진짜 이거 뭐 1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진짜 역대급 에쿠스입니다. 3일 시승 서비스 가능하고요. 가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정해지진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전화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26,000km, 네, 말도 안 되는 키로수에 말도 안 되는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컨디션.
하체 진짜 여러분 보신 것과 같이 300만 원 들여서 싹 다 갈아놨고요.
네.
타이어 갈아놨죠. ambient, around, 와, 안드로이드까지 총 600만 원.
안드로이드까지.
차값이 600인데 손님이 600을 투자했어요.
600을
말도 안 되는 진짜 컨디션입니다.
네.
자, 오랜만에 우리가 클래식카, 올드 카, 각 에쿠스를 이렇게 또 리뷰해봤는데 어땠어요?
네. 와, 진짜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제일 재밌었어요.
그죠? 괜찮았지?
승차감부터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었어요. 네.
네, 진짜 여러분 역대급 차량이고, 제가 이제 올드 카를 좋아해서 요번에 사갖고 왔어요. 요거 말고도 또 이제 체어맨 리무진도 하나 또 준비했으니까 다음엔 저희가 체어맨 1세대 리무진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네. 리무진, 네.
자, 오늘도 올드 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지금까지 JMTV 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치였습니다.